이게 팀데메로 오늘의 실력을 점칠 수 없지만 팀데메로 오늘의 이제 운을 점칠 수 있거든? 오늘의 팀운을 한번 보자고. <laughs> 그러니까 신개념 fortune cookie 같은 느낌. 건데.
기생충 같으니.
빠밤 빠밤. 빨리 레디 달리자. 지금 레디 몇 명 있어? 삼백삼십일 명 있잖아. 또 두 명 줄었잖아 지금. <laughs> 바로 간다 진짜. 얼마 안 남았다고. 아.
B long.
아, B long? Three B long.
케어해 케어해. 나린 나린.
오케이. 티피 티피 포 포 포 포 포 포 포 포 포.
쓰리 쓰리 티피.
했다.
아, B long B long. 아, B T P T P T P 오르 T P.
오케이 오케이. 오르샤 오르샤.
I go B, I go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샤워 샤워.
샤워 샤워 샤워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논리를 했다고? 아, 플래시 오시.
에이 샷 사이퍼. 투 웨이 샷, 투 웨이 샷. 도그 도그. Can break dog?
아, I'm so far. I can't smoke.
I can heal.
It's okay, it's okay, it's okay, it's okay.
연막 투하. 스파이크 설치.
왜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방금 뒤에 제대로 밀었는데. 아, 내가 밀면 안 되겠다.
나이트 날.
에어티 에어티.
워스 사이퍼 스카이 비치.
샤워리나?
했다.
I go ramp.
One, two, two, shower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K triple. I don't know.
아, 크로스. 어이?
Nice.
아, 상대 뭐야?
レイナ詰めてる。 二人二人二人詰めてる。
투- 투 에이 했다 했다 했다. 사이트 했다. 제트상.
사이퍼 에이쇼, 사이퍼 에이쇼.
ワンシャワーワンシャワーいるシャワーいる。シャワーとサイトシャワーとサイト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이스. 이 썩는다. 맛있다. 진짜 남 탓 안 하고 나 할 것만 신경 쓰기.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 저쪽이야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맛있다. 아, 일삼이 조준선 이거 진짜 개맛있는데? 아니, 아, 이 조준선이 맛있었는데 뭐 이상한 거를 쓰고 있었을까 계속? 아니 이게 청록색을 쓰는 이유가 있... 잘 보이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호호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와카라나이 에이쇼터시. 나이스. 맛있냐?
저리 비켜!
아, 미로산, 미로산.
えノーサウンドえシャワーノーサウンド。
B long 入ってる？
Two A.
レイナローレイナワンエイチピー maybe. いや多分
Maybe A main.
야, A 플래시.
多分シャワーツーいると思うまだ。
A smoke smoke 키타.
사이퍼 하, 사이퍼 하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Maybe shower?
いやいやいや。
Nice.
Nice.
Carry. 그냥 이번 판 총이 잘 맞음. 상대 타이밍을 그냥 잘 뺏음 이번 판에.
연막 투하.
아,
あ A ショット泣いた A ショット泣いた。カバー欲しい B。あ A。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Nice, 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What the fuck?
Nice.
하나 보냈군.
막 이게 게임이지. 아. One
シャワーサウンド。
Break.
レイナレイナシャワースカイ A ショット。
연막 투하.
사이퍼 바드 미롱.
아, 씨.
저기 누가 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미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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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기.
끝난 것 같네. 연막 다수 투하.
아, 왜 왜 왜 왜?
Can you hear me?
여기서 잠깐! 상대가 플래시만 티피로 보냈을 땐 쉬프트를 누른 채 moving하지만 곧바로 티피를 타자 한쪽으로 moving해 일단 aim을 재정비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. 그리곤 연습을 통해 체화시킨 헤드라인과 키보드 aim을 통해 mouse는 움직이지 않고 상대를 마무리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다. 이게 천상계들이 늘 잘 쏘고 기복이 적은 가장 큰 이유가 된다. 물론 이게 전부는 아니지만 말이다.
그래. 아, 어, A 사이퍼. 샤워 사이퍼 캠.
Okay, maybe three B, maybe three B.
오케이. Smoke.
One stack maybe.
다수 투하.
Cypher, Cypher,
One, one heaven, heaven.
Heaven, heaven. Sky unknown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Heaven, heaven. We can ulti, we can get ulti.
오케이.
나이스.
나이스 결고상.
시작. 가서 맛 좀 보여줘. 연막
샤워케야 샤워케야.
A 지점.
Ah, L G, L G. Two heaven, two C T.
아, 그만 heaven heaven heaven.
Ah, three, three.
괜찮은 거 아니고?
We can get ulti.
러브 덤핑.
스카일러, 스카일러.
연막 투하. 이거나 먹어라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Close clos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궁극기 준비 완료.
What?
Holy shit.
Nice team.
승리.
나이스 팀.
깨리.
차원문 너머로 빨리
총알 없는지 몰랐나 본데? 아유, 맛있었다 인판. 네, 반갑습니다. 전성기 데모넌입니다. <laughs> 라고 할 뻔. 아, 달달했다 이번 판. 개맛있었다.